Oh, God.
안녕하세요. NCJ educator 김민지입니다. 오늘은 NCJ 카피젤과 플라워 필름지를 이용해서 예쁜 블랙 flower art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수분을 제거한 팁이나 자연 nail 위에 저희 NCJ 베이스젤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NCJ 베이스젤은요, bonder나 etching 작업 없이 사 주간 유지 지속 가능한 저자극 베이스젤이에요. 어, 오래 유지를 하시면서 손톱에 자극도 많지 않은 베이스젤 NCJ 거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Curing 하도록 할게요. 자, 베이스 작업이 끝난 팁이에요. 저희 NCJ 씨 이십 블랙 칼라 전체적으로 full coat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발리는 거 보이시면 굉장히 creamy한 제형인데요. 두께가 많이 잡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고발색력을 보이는 블랙 칼라예요. 저희는 아트 진행할 때 one coat만 진행할 정도로 발색이 굉장히 쨍한 아이예요. 자, curing 하도록 할게요. 자, 블랙으로 베이스 칼라 작업했고요. 저희 NCJ 카피젤이에요. 말 그대로 카피, 그대로 복사한다는 뜻으로 저희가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저희 필름지를 찍어냈을 때, 무늬가 있는 필름지를 찍어냈을 때 저희 NCJ 카피젤과 NCJ 필름지를 같이 사용하시면 백 퍼센트를 자부합니다. 완전 백 퍼센트 그대로 찍혀 나온다는 의미에서 저희가 카피젤로 이름을 적고요. 지금 저는 이제 모양을 내기 위해서 손톱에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카피젤을 소량 쫙쫙 얇게 펴발랐어요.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필름을 찍고 싶으시면 전체로 바르시면 되고요. 저는 요 삼분의 이 정도만 필름지를 찍어낼 거기 때문에 요렇게 발라줄게요. 요 상태에서 curing 한번 할게요. 자, 요렇게 삼분의 이만 저희 NCJ 카피젤을 발랐어요. 이 카피젤은 한번 바르시고 curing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접착력을 이용해서 필름지를 찍어내는 방식인데요. 저희 NCJ 필름지, 플라워 프린팅 낸 필름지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거의 뭐 육십 종류 정도 되는 많은 종류들이 있거든요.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를 이용해서 한번 찍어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선택한 필름지는 요 느낌이에요. 조금 겨울에도 좀 따뜻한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요런 느낌을 선택을 했고요. 적당량, 내가 원하는 만큼만 커팅을 해주시면 되세요. 한 요 정도면 삼분의 일 충분히 커버 가능하니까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고요. 원하시는 부위에 올려주실게요. 저는 삼분의 이만 올렸기 때문에 삼분의 이 되는 지점에만 살짝 올려보도록 할게요. 약간 포스트잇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렇게 필름지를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떨어뜨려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접착력이 한 번에 탁 붙어요. 그러면 이제 가지고 계신 이제 고무 푸셔, 요런 고무 푸셔나 아니면 손으로 꾹꾹 눌러, 눌러주셔도 돼요. 저는 푸셔를 이용해서 이제 보여지도록 요렇게 꾹꾹 눌러서 우리 예전에 판박이 하듯이 판박이 하듯이 꾹꾹 눌러서 필름지에 있는 무늬가 nail 팁에 찍혀 나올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실게요. 조금 컬러 큰 무늬의 패턴이나 아니면 조금 많은 무늬가 들어가 있는 패턴지들은 찍으면 전체가 다 찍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필름지에 있는 무늬 전체가 다 찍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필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색 종류로 커팅을 해서 이제 유리 조각처럼 사용하셨거나 아니면 살짝살짝 부분적으로 스크래치나게 찍어내는 방식을 많이 이용하셨다면 저희 NCJ 카피젤은 필름지에 있는 모든 문양이 백 퍼센트 다 찍혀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름을 카피젤로 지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포닥포닥 한번 눌러주시면 지금 이렇게 여러 개의 스티커가 겹쳐 있는 것처럼 플라워 무늬가 전체적으로 예쁘게 찍혀 나와요. 지금 보시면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찍혀 나오거든요. 거의 백 퍼센트 찍혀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 되세요. 요렇게 반 정도 찍혔고요. 지금 요렇게 바, 삼분의 이 정도는 저희가 필름지를 이용해서 패턴을 찍어 놨어요. 그래서 예쁘게 예, 패턴 찍혀 있고요. 이제 요 블랙 컬러 필름지 찍혀져 있는 부분, 경계 부분에 저희 NCJ 투디 라인 젤 골드를 이용해서 라인을 그어줄 거예요. 이렇게 발색이 되게 자글자글한 펄, 펄이라기보다 색감에 가깝죠. 저희 NCJ 투디 라인 젤 이용해서 라인을 그어줄 건데요. 제가 선택한 브러쉬는 NCJ 스와로브스키 브러쉬 중라이너예요. 투디 라인 젤을 이용해서요. 이 경계선 부분을 좀 일정하게 선으로 마무리해서 경계가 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골드를 이용해서 조금 고급진 느낌이 질 수 있도록 라인을 정리를 해서 라인을 그어줬어요. 이 아이는 한번 큐어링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투디 라인젤을 이용해서 라인 작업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쪽 부분 블랙 부분에 저희 NCJ 오 번 제일 많이 쓰시는 스티커이실 거예요. 레터링인데요. 골드 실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가지고 계시면 많이 활용도 높으실 거예요. 이제 골드로 라인을 넣었기 때문에 예쁘게 골드 색상으로 골라서 제가 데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NCJ 스티커가 원단이 굉장히 얇고 접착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오버레이 작업 없이 top만 발라도 들뜸 현상이 거의 없으세요. 거의가 아니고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쁘게 이제 빈 블랙 부분에 NCJ 스티커 오 번 레터링 스티커로 데코를 하셔서 이렇게 고급지게 완성을 해보았고요. 지금 따로 오버레이 작업 없이 NCJ 미니 탑젤, 탑젤 미니 버전으로 해서 이제 코팅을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저희 NCJ 카피젤을 이용해서 거의 필름지에 있는 백 퍼센트 그림을 전체 다 찍어냈고요. 라인젤 이용해서 가운데 라인 정리하고 스티커로 데코했어요. 따로 오버레이 작업 없이 탑젤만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탑젤 이용해서 코팅하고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쉽고 빠르게 공을 많이 들여야 하는 플라워 아트가 완성이 되었어요. 저희 NCJ 카피젤과 저희 NCJ 필름지, 어, 플라워 필름지를 이용해서 간단하지만 엄청 있어 보이는 고급진 아트 빠르게 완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